여러분, 나이가 들면 외모가 변하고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자연스럽게 느끼실 겁니다. 젊을 때는 그냥 스쳐 지나가던 시간이 어느 순간 거울 속 내 모습을 다시 보게 만들죠. 그리고 문득 생각합니다. 나는 어떤 모습으로 늙어가고 있을까? 그런데 말입니다. 늙는다는 건 마냥 슬픈 일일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멋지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 아, 저 노인네. 참 멋진 분이야. 이런 소리를 듣는다면 얼마나 흐뭇하겠습니까? 나이 듦을 서글퍼하지 않고 오히려 멋스럽게 받아들이는 방법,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 멋지게 나이 드는 8가지 비결. 밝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기. 나이가 들어도 가장 빛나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미소입니다. 환하게 웃는 얼굴만큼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은 없습니다. 그리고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태도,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품격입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주변에 좋은 기운이 퍼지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당신 곁에 머물고 싶어질 겁니다. 그땐 말이야 하며 옛날 이야기만 늘어놓기보다는 앞으로 뭐 재미있는 일 없을까 라는 마음으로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깔끔한 외모 관리하기. 옷이 날개라는 말이 있죠? 외모는 단순히 치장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단정한 옷차림, 깔끔한 헤어스타일, 적절한 멋. 너무 젊어 보이려 애쓰지 않더라도 품위 있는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기에 곧은 자세와 건강한 체형까지 더해진다면 여러분의 모습은 훨씬 더 당당하고 멋스러워 보일 것입니다. 유머 감각을 키우기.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 힘, 그것이 바로 유머입니다. 가벼운 농담 하나가 사람들을 웃게 하고 순간의 어색함을 녹여줍니다. 특히 자기 자신을 가볍게 놀릴 줄 아는 여유가 있다면 더욱 멋지겠죠. 다만 옛날식 농담이나 상대를 불편하게 하는 농담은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이 뭐야? 하며 젊은이들에게 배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젊은 세대와 소통하기. 세대 차이를 인정하면서도 그 간격을 좁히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문화를 배우려는 자세도 중요하죠. 스마트폰 사용법을 익히고 SNS를 통해 세상의 흐름을 이해하면 젊은 세대와의 대화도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요즘 애들은 왜 저럴까라고 말하기보다는 요즘 애들은 어떤 걸 좋아하지? 라고 궁금해하는 것, 이것이 바로 열린 태도입니다. 타인의 말을 경청하기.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잘 듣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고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하는 것이야말로 상대의 마음을 여는 열쇠입니다. 잔소리나 충고보다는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열린 마음을 가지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나이 들수록 듣는 귀를 열고 마음을 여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건강을 잘 관리하기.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젊어집니다. 꾸준한 운동, 건강한 식습관, 그리고 활기찬 생활. 이 세 가지만 잘 지켜도 우리는 훨씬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늙어갈 수 있습니다. 병을 자랑거리로 삼기보다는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을 공유하는 것이 더 멋진 노인의 모습 아닐까요? 배우고 도전하는 자세 유지하기. 배움에는 끝이 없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가지면 삶이 더욱 활기차집니다. 악기를 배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외국어 공부에 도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나는 늙었으니 이제 못해가 아니라 한번 해볼까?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그것이야말로 젊음의 비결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모습은 젊은이들에게도 좋은 자극이 될 것입니다. 베풀고 나누기. 우리가 살아오면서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것도 멋진 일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가르치려 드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으로 격려하는 것입니다. 작은 도움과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삶의 지혜를 자연스럽게 전하며 후배들에게 따뜻한 응원을 보내는 것, 그것이야말로 품격 있는 노인의 모습 아닐까요? 멋진 노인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한 노력과 따뜻한 마음, 그리고 열린 태도가 쌓여야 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 이제는 뻔한 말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마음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늙어가는 모습도 달라집니다. 누군가는 나이 들면 외롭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멋진 노인은 자연스럽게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나이보다 마음이 젊고 따뜻하며 열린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멋이 아닐까요? 자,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 시작해 볼까요? 당신은 충분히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멋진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멋진 인생을 응원합니다.